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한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루에 가장 귀한 첫 시간을 주의 말씀과 함께 또 시작하려고 하오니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귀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하나님 말씀 잠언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도 다시 한번 마음에 관한 교훈을 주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관한 말씀들을 반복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그만큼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마음은 기초와 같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그 집이 든든히 잘 지어지는 것처럼 마음도 그러하다고 하는 것이죠. 또한 마음은 꽃의 뿌리와 같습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아름다운 꽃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뿌리가 약하거나 병들면 아름다운 꽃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의 마음도 튼튼해야 하고 아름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하면 미움의 행동이 나옵니다. 반대로 사랑이 가득하면 사랑의 행동이 나오는 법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도 마음을 즐거워하라. 다시 말해 즐거운 마음을 가지라. 그러면 너의 얼굴에 빛이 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 마지막 십오 절에서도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자꾸 잊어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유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직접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여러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무시하면 큰일 납니다. 예컨대 집을 지을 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기초를 허술하게 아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죠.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어떠함을 따라서 인생을 마감하기도 하고 다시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지만 그 마음에 더 관심을 두고 단단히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에 또 사람이 마음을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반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게도 보이지 않으니 관심이 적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는 거예요. 사람은 흔히 남들이 쉽게 볼 수 있는 곳은 아주 잘 꾸밉니다. 그래서 밖으로 외출하려 치면 언제나 거울을 한 번쯤은 쳐다보고 머리나 얼굴 또 옷 매무새를 다시 한번 살피고 나갑니다. 요즘은 남자들도 화장을 하고 또 성형을 하기도 한다고 하죠. 뭐 지저분한 것보다는 말끔한 것이 보기에도 좋은 일이기 때문에 꾸미는 것은 좀 좋은 일입니다만은, 문제는 이와 같이 사람들이 보는 곳, 사람들에게 보이는 곳은 그렇게 신경 쓰며 살피면서 정작 중요한 마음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마음에 관심을 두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가 겪게 되는 어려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겉 모양을 제 아무리 화려하게 또 아름답게 꾸며도 마음이 즐겁지 않으면 그 인생의 얼굴에는 빛이 나지 않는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여성분들 잘 아시겠지만 마음이 즐거워야 화장을 해도 잘 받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것을 바른다고 해도 마음이 어둡고 근심이 가득하면 그 아름다운 치장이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신앙인들이 늘 힘써야 할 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마음입니다. 보이는 부분도 늘 잘 살피고 점검을 해야 하겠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것, 모든 것, 말과 행실과 모든 열매에 영향을 주는 마음을 단장하고 꾸미는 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무엇보다 우리 안에 가득한 심령을 잘 살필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오늘 말씀 십삼 절에서 마음이 즐거우면 빛이 난다고 했고, 또 십오 절에 그 생활에는 항상 잔치집 같다고 했는데, 여러분 왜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빛나고 그 삶이 잔치집 같아지는 것이겠습니까?
아니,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마음이 즐거워지는 통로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은혜가 가득할 때입니다. 사람이 신앙을 가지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그 사람은 변합니다. 어떤 사람은 결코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단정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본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지극히 선하고 좋은 것들을 심어주셨죠. 그러니 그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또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루 이틀 신앙으로 살아가다 보면 전심으로 성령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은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과 더불어 살아가는 자, 성령의 음성을 들으며 전적인 은혜로 이끄시는 그 이끄심을 믿으며 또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 신앙인에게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내가 풍겨 나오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 평생을 신앙생활을 해왔어도 말과 행실이 그대로라면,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면 그것은 바리새인과 같은 외식함이요 율법학자들과 같은 전통에 매여 있는 불신앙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결단코 평안할 수 없고 자유로울 수 없고 감사와 즐거움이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신앙을 돌아보시며 보이지 않지만 참으로 중요한 한 가지를 새롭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 다윗을 통해 여러 번 나누었던 것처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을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늘 기억하면서 오늘도 성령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아가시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깨닫고 그 얼굴에서 빛이 나고 그 삶의 길이 항상 잔치집과 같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귀한 삶의 자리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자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 특별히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신앙과 삶에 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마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우리의 신앙과 삶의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이 마음을 든든하게 하게 하시고 신실하게 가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마음, 영뿐 아니라 밖으로 드러나는 모든 외형에까지 빛나고 즐거운 잔칫날과 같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래서 이를 통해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에 선한 영향을 주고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온 세상에 흘려보내는 참으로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